안녕하세요. 여행을 만드는 메이커트래블입니다. 가끔 늦가을, 노을 지는 갯벌을 배경으로 하늘 위를 무리지어 나르는 철새들의 모습을 상상해 볼 때가 있습니다. 너무 아름다운 풍광이고 누구나 추억 속에 담고 싶어하는 찰나의 순간들일 겁니다. 이번 여행은 갯벌이 살아 숨쉬고 갈대가 춤을 추는 전라남도 순천만 습지로 떠나봅니다. 시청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하시면 더 많은 여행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순천만 습지의 널따란 갯벌과 갈대밭 군락이 시원하게 펼쳐내는 풍경은 여행객들을 사로잡기에 충분한데요. 특히 가을이면 황금빛으로 물드는 갈대밭의 황홀한 풍경은 형용할 수 없는 아름다움 그 자체입니다. 또한 순천만의 S자형수로 위로 넘어가는 석양의 노을빛은 우리나라 사진작가들이 선정한 십 대 낙조 중의 하나라고 합니다. 순천만 습지에서 입장료를 내면 당일에 한해 순천만 국가정원까지 둘러볼 수 있습니다. 순천만 습지 공영주차장에 주차하신 후 매표하시면 되겠습니다. 매표소를 통과하면 순천만 자연생태관을 거쳐 습지로 향하게 되는데요. 정원이 예쁘게 꾸며져 있고 소소한 볼거리도 많이 갖추어 있습니다. 순천만 습지의 갈대군락지를 연결하는 무진교 위에서 보는 순천만의 수로 풍경은 빼놓을 수 없는 멋진 장면 중의 하나입니다. 세계 오 대 연안 습지 갯벌로 불리는 순천만은 생물의 다양성이 풍부한 생물종의 보고이며 연구 대상 지역으로 매우 중요한 지역입니다. 오염원이 적어 갯벌, 염습지가 잘 발달하여 질 좋은 수산물과 각종 저서무척추동물, 염생식물이 풍부합니다. 또한 넓게 펼쳐진 갈대군락은 천연기념물 제이백이십팔 호인 흑두루미를 비롯하여 검은머리갈매기, 황새, 저어새, 노란부리백로 등 국제적인 희귀조류 이십오 종과 한국 조류 이백이십여 종의 월동 및 서식지가 되어주고 있습니다.
순천만은 전 세계 습지 가운데서도 희귀종 조류가 많은 지역으로 꼽힙니다. 특히 우리나라의 유일한 흑두루미 서식지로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가진 곳이기도 합니다. 순천만 입구에는 갈대가 고밀도로 단일 군락을 이루고 있습니다. 약 삼십만 평의 갈대밭이 이루어져 있는데 이는 대략 삼십여 년 동안에 걸쳐 형성된 것으로 최근 십여 년 전부터는 그 범위가 매우 빠르게 넓어져 왔습니다. 우리나라의 다른 갈대 군락은 이미 많이 훼손되었으나 순천만의 갈대 군락은 가장 넓고 또 잘 보존된 갈대 군락으로 남아 있습니다. 갈대 군락은 적조를 막는 정화 기능이 뛰어나 순천만의 천연 하수 종말 처리장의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으며 홍수 조절의 기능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겨울에 찬바람을 막아주고 안정감을 주어 물고기들의 보금자리가 되며 다시 이들을 먹이로 하는 수서 조류들을 찾아오게 합니다. 순천만이 희귀조류의 서식지가 된 데에는 바로 갈대군락의 역할이 매우 큽니다. 순천만의 칠면초 군락지는 철마다 때마다 색색의 옷을 갈아입으며 장관을 이룹니다. 특히 해질녘이면 칠면초가 마치 단풍잎처럼 온 갯벌을 붉게 물들이고 그 위로 철새들이 날아올라 한 폭의 커다란 풍경화를 보는 듯한 기분이 들게 합니다. 대대포구에서 출발하는 배를 타고 둘러볼 수 있으며 용산 전망대에 오르면 칠면초 군락지와 함께 순천만의 S자 해수로도 함께 볼 수 있습니다. 현재 용산 전망대는 시설 보수를 위해 입장이 불가합니다. 거차뻘배 체험장은 넓은 공유 수면에서 뻘배 타기, 꼬마 캐기, 칠게 잡기, 짱뚱어 잡기, 갯벌 미끄럼틀 타기 등 다양한 갯벌 생태 체험을 할 수 있는 곳입니다. 대표 체험은 뻘배 타기로 한쪽 무릎을 꿇고 뻘배에 앉아서 다른 쪽 다리로 갯벌을 박차고 나가 미끄러지듯 질주하며 칠게, 조개 등을 캐는 것입니다. 조개잡기 체험 등을 할 때는 인솔자의 안내에 따라야 어민들에게 피해를 주지 않습니다. 갯벌 체험 복장으로 긴 소매, 긴 바지, 양말 또는 스타킹과 모자는 필수적으로 준비해야 합니다. 체험복은 대여도 가능하니 여벌 옷은 챙기지 않아도 됩니다. 뻘배 타기 체험비는 고등학생 이하 칠천 원, 대학생 이상 성인은 일만 원이며 유아는 오천 원입니다.
와온마을은 순천시 해룡면 상내리에 있으며 동쪽으로는 여수시 율촌면 가장리와 남서쪽으로는 고흥반도와 순천만에 인접하고 있는 곳입니다. 낮엔 여느 바닷가 마을의 풍경처럼 차분하면서 고요해 보이는 와온해변은 해질 무렵이 되면 사람들도 하나둘 찾아들면서 그 어느 곳보다 붉고 화려하게 일몰이 물드는 곳이라 전국에서도 일몰 여행지로도 손꼽히는 곳입니다. 낙조 때가 되면 밀려오는 바닷물이 석양의 붉은 기운을 반사하고 앞에 있는 작은 섬은 검은 그림자만 남아 평화로움을 느끼게 합니다. 와온해변 일몰을 마지막으로 순천만의 여행지 소개를 마무리할까 합니다. 올가을엔 꼭 갯벌이 살아 숨쉬고 갈대가 춤을 추는 순천만으로 떠나보세요. 이상 여행을 만드는 메이커트래블이었습니다.